자리야님 저 주방 3, 2, 1 먹어.
님 한 번만 더 백 이상한 점프하면 주방
야, 메르시, 메르시.
주방보다 아까 그 머리 쿵해버리. 못 본 걸로 하죠, 자리야님.
여기 자리야 좀 걷어내주죠.
확인하죠. 3, 주방 몇 초예요, 자리야님? 3, 2, 1, 주방.
살린 거 주방 살린 거 주방.
네네, 괜찮아요. 맥크리 필이에요, 이거. 자리야랑 맥크리 필이에요.
트레님 나 한 입만 줘봐.
필로. 네, 빡세.
나이스.
아, 트레님 저랑 캐리하셨네요. 나이스.
인정, 인정.
쳐드릴게요.
트레님
그냥 갑자기 귀찮아서 죽어버렸어요.
에너지 70이고
고마워요, 의사 선생님. 다시 가볼까?
나 이번까지 에너지 한 번만 채워줘. 이거 원수 이거 에너지 채워줘봐 원수.
그냥 귀찮아서 죽었다니까요. 트레 하기 싫었어. 트레 바꾸려고 했는데 살려가지고 그냥 죽었어요.
에너지 안
아, 진짜로 트레 하기 싫어서 그냥 죽은 거야.
아, 나 최대한 살렸는데. 여기 나 자탄 있어.
나노 윈스턴으로 일단은 템포 먼저 가봅시다. 나이스.
여기 앞에 묶었어요. 그냥 잡죠 앞에.
님, 좋았어요.
여기 뒤에 자리야까지 저 자는데 케어 한번 해주세요. 자탄 바로.
나이스, 나노까지
도 잘랐는데?
아니 저 살려봐요.
나이스. 푸시 정리해야 돼요. 자리 앞에, 자리 먼저, 자리 먼저.
받아봤어요.
나이스. 네, 확인해.
기다려봐.
나이스.
아, 아나님 제발 그만 좀 죽어줘봐.
마지막 뒤, 이거 뒤, 이거 뒤.
나 힘들어요. 너무.
이거 짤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다 잡았어.
야, 팀보 나가는데?
그러니까 너가 너무 뭐라 해서 나갔어.
내가 나 힘들온다고 말했는데 나가면은 씨발 난 억울하지. 나 혼자 다 하고 있는데 게임을.
주방 쪽? 아니, 이거 레벨시는 해도 돼.
다 주방
아유,
좋습니다. 다시 갑시다. 나이스, 이러면 위너블입니다. 앞에 푸시 준비, 푸시 준비. 나이스.
자탄
너나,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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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잘해, 앞에 잘해.
얘들아, 셋 잘랐다. 야, 딜러랑 메르시 잘랐거든.
이미 잡고 와요.
아, 나 처음 죽었.
나이스.
네네네.
애초에 봐봐.
점수 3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다 밀어주는데 혼자서.
던지지 말라 해, 저거. 왜 던져?
그럼 벌레들한테 왜 맞춰줘요? 맞춰주지 마.
아, 나 뭐 해줘.
아, 나 욕해 그냥. 나 욕해봐. 그러면 또 좋다고 실시 지편 생겼다고 좋아서 들어오겠지. 벌레 특이야.
아, 이거 모이라 진짜야, 이거?
너 팀밴이야.
나 뭐 해야 돼?
저런 애들이 팀 분위기 흐리는 주범들이야, 주범들.
팀보 들어왔나? 아, 들어왔네.
근데 올해 이기고 싶었다고 게임은 하는 거 웃겼네.
상대 위도. 위도, 위도. 주방, 상대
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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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에너지 50.
아 근데 2층 오면 오히려 게이드 팀보 있어요.
쟤 팀버 없잖아.
싸우지 마자.
아, 원숭이가 이쪽에 오는데?
야.
아, 나 못 밟아 얘들아. 나 피가 없어.
내가 밟을 수 있어, 내가 밟을 수 있어.
못 밟는다.
아, 천천히.
두 칸 주고 밟을게, 두 칸 주고 밟을게.
네.
밟는다.
볼링 그냥 전면 봐줘야 돼. 저 윈스턴 그냥 봐줘야 돼.
나 정면 출발하려고 이거.
야, 야타 붙자. 가봐, 가봐, 가봐. 야타 없어, 야타 없어, 얘들아.
출발, 출발, 땅, 땅, 땅.
해볼만한데, 해볼만한데.
알아.
나 슈팅 갈게.
아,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어? 좀 늦어요. 좀 늦어.
밥 먹자.
좀 후회.
하나님, 나와요, 나와요.
이거 뭐였지?
이거 원숭이 형 나랑 같이 야따 먹자.
아!
얘네 둘이 없거든.
나
아나.
칭해지.
아래 탕 먹었다. 천천히, 천천히. 나노피트, 나노피트. 나노피트로 나노인스 가면 될 듯. 2층 같이 밀어주실?
이거 주방만 줄게.
애쉬 원.
못 밀어주고 같이.
나 위도우 가나? 나이스. 야타 없거든?
나노인스로 가자. 정면 가능하냐, 이거 얘들아? 3, 2, 1, 나노 주방, 나노 주방.
나 주방 돼.
야, 애쉬헤드, 애쉬헤드, 애쉬헤드.
아, 주방 안 하고 막았다.
그래.
아, 왼쪽, 왼쪽, 괜찮아, 괜찮아. 맥크리 왼쪽 돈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원숭이 컷, 나이스.
아, 맥클 왼쪽? 가는 중.
원숭이, 아, 맥크리 보자. 나이스.
나 탄입도 안 줄 거야.
아, 못 땡겼다.
아, 이거 나와줘야 돼. 안 와봐줘, 안 아플.
야, 자리야 개피.
안 아플, 안 아플. 나 너무 아픈데?
아, 씨발, 야, 윈도우 키 눌러.
위도 정면에 있어.
뭐야? 야, 오버워치가 사라졌어.
아, 우리 아나. 어허, 겐지! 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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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드.
뭐야, 뭐야, 뭐야.
나
홀드.
나이스, 개 잘했다.
아, 나 윈도우 키 눌렀어. 아, 씨발, 갑자기 윈도우 키 눌러가지고.
나이스, 잘 쏘았다 이거.
나이스.
나 말았어. 야, 민수 저 던진 거야. 궁 없잖아, 저거.
나
인성 개피.
아, 받아 먹으면 돼. 받아 먹으면 돼. 내가 올 닦게, 나 올 닦게. 받아봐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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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진짜 켜줄게, 이거.
잘해봐, 잘해, 잘해, 잘해.
자리야, 자리야.
이거.
나이스, 잘 지었다.
아,
아이고.
살아야 돼. 쟤네 위도우 애쉬여서 밟을 애들 없어.
아, 애쉬 원, 애쉬 원, 애쉬 원, 애쉬 원, 애쉬 원.
그냥 어디 갔어?
애쉬 원인데 저거?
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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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
나노이스, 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아무도 내
위도 오른쪽.
와.
나이스.
아, 나 겜 잘해.
나이스. 아, 잘했다, 우리.
잘했다, 잘했다.
애들 솔직히 말해, 아나 걔 벌레잖아. 벌레라고 말해.
너가 너무 인성이 터졌어, 친구야.
아, 왜 그래? 끝까지.
최고의 플레이.
아니 걔 못하고.
<laughs> 이번 판 미션 좋죠. 어떤 미션이죠? 저 또 미션에 미친 남자 미미남. 킬당 1,000원. 그냥 다 죽여버릴게요. 야, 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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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.
아 씨발 뭐야 이거. 야 잡아줘 이거 씨발. 야, 윈스 필. 공 없어 공 없어.
나이스.
해박했다, 해박했다.
좆됐다. 와, 봤지? 지렸다 그냥. 나 이거 그냥 오른쪽 2층 올라가도 되나?
준비 다음 점.
2층 올라가야겠는데?
오케이, 오케이. 힐 밴을 맞네, 이걸. 우리 쪽 뛸게, 중앙.
이거
우리 쪽 뛰는 척 하면서 윈선. 주방 줘.
아, 씨발 안 온다. 야, 그냥 가자 그냥.
오케이. 아야, 스물도 뺐다. 뛰는 부분으로.
야, 브리헤드, 브리헤드.
우리 헤드? 뛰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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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선 있다, 윈선. 나이스, 좋았어, 맥크리.
화물을 확보했다. 움직이자.
아래쪽. 아, 수면 빠짐.
아,
아, 수면 빠짐. 근데 이 새끼.
야, 윈스가 너 때리러 간다.
야, 나이스, 덮어, 덮어, 덮어. 죽여. 맥크리 죽여, 맥크리.
화물을 옮기는 중이다.
엔지방. 야, 윈선 쳐, 윈선 쳐.
아.
아, 이거, 와우. 야, 야, 힐러 싹 다 물고 있는데?
와우. 죽였어, 죽였어.
도와줘, 얘들아.
됐다. 할만한데, 할만한데. 나이스, 다 잘 날렸고. 방금
한 사람만 5번 이상? 저 그러면 번듯한 바지 5번 죽여도 되나요? 혼자 그냥 관종처럼 다이아장인 거 마음에 안 들고 번듯한 바지 죽이겠습니다.
아, 디바 필.
잠깐만, 게임 끝나냐?
아, 이거 필.
아니, 이게 이상, 미션이 이게 진행이 안 돼요. 이게 게임이 이상해. 존나 빨리 <laughs> 끝났어.
나이스.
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.
나이스. 깔끔하고.
존나 많이 뺐는데? 필. 네, 우도님 그쪽에 윈스턴 감.
뺐음, 뺐음. 야, 윈스 잡아줄래요? 대문위에 개피야. 잡았어, 잡았어.
아유, 저렇게 잡고 입 터는 애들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.
남은 시간 60초.
저는 저렇게 막 그 게임하고 입 터는 애들 진짜 열받거든요, 저는. 그니까 먹이업은 또 오죽하겠나 진짜. 입 존나 털겠지 애들.